안녕하세요, 짱뚱어입니다. 오늘은 유월 일일 일요일인데요. 오늘 일요일 에, 오전에 에, 제가 우리 좌측에 있는 우리 회사 좌측에 있는 텃밭에다가 아, 상추를 심고 있습니다. 상추, 여름 상추를 지금 심고 있는데요. 어, 어, 저는 짱뚱어는 자, 이놈을 선택했습니다. 이놈 동호 여름 적상추, 어, 이놈을 선택했습니다. 이놈을 선택했습니다. 요게 고온에, 에, 고온에 좀 강하고, 어, 여름에 관리하기가 좀 쉽다라고 해가지고, 어, 이놈을 선택했고요. 어, 근데 상추는 뭐 특별하게 관리를 뭐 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어, 물만, 어, 물만 잘 줄 수 있다면, 물만 잘 줄 수 있다면은 상추는 뭐 농약도 안 해도 되고 그러기 때문에 재배하기가, 우리 텃밭에 재배하기가 가장 쉬운 종목이 아닌가. 어, 여러분들 지금 뭐 사월달, 삼월달 해가지고 지금 텃밭에, 예, 상추가 지금 한참 뭐 자라 올라오고 있을 건데요. 예, 지금 서서히, 예, 꽃대가, 아, 이런 식으로, 꽃대가 이런 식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놈이, 예, 꽃대가, 꽃대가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자, 이 상추는 실제 이제, 예, 이 주 정도, 어, 따먹으면, 예, 거의 다 이제 따, 이제 따먹거든요. 어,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 반대쪽에 텃밭에, 예, 사월달에, 예, 사월달에 또 심어놨는 놈이, 예, 상당히 지금 많이 올라와 가지고 있어요. 예, 자, 그러면, 어, 짱뚱어는 밭을 어떻게 해서 어떻게 지금, 음, 상추로 씨앗을 뿌리는지, 예, 간단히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자, 이런 식으로 여기, 여기에 보면은 지금 한 뼘 정도 거리를 뒀어요. 한 뼘 정도. 한 뼘 정도, 이렇게 한 뼘 정도. 한 뼘 정도 거리를 두고, 어, 자, 보시면은 가운데 보시면은 한 뼘, 한 뼘에서 여, 이쪽 여기 시, 여기에는 씨앗을 뿌리고, 여기에는 유박을 뿌리고, 여기에 씨앗 뿌리고, 여기 유박 뿌리고, 여기 씨앗 뿌리고, 여기 유박 뿌리고, 지금 이런 식으로 퐁당 퐁당 퐁당으로. 자, 오이도 퐁당 퐁당이 나오더만은, 어, 상추도 퐁당 퐁당이 나오네요. 웃음이 나와가지고 제가 좀, 좀 참았습니다. 예, 야, 이런 식으로, 어, 왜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어, 여, 지금 상추 씨앗을 뿌리고 있냐면은, 어, 여름 상추는 좀 더워가지고 거름을, 거름을 직접적으로 많이 데이게 되면, 거름을 많이 하고 직접적으로 데이게 되면은, 예, 상추 씨앗이 상당히 연약하기 때문에, 예, 씨앗이 발아하는, 발아가 되면서 씨앗이 죽어버려요. 어, 죽어버리면 작년에도, 어, 제가, 어, 이렇게 심어보니까 거름을 많이 했을 때는 죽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거름을 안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예, 사실 지금 한 뼘, 한 뼘, 한 뼘 정도의, 이렇게 한 뼘 정도의 거리를 두면서, 한 뼘 정도의 거리를 두면서 한 곳에서는 씨앗을 심고 한 곳에서는 유박을, 유박을 뿌리고, 요 지금 검하게 보인 데가 유박을 뿌려놨는 데고요. 어, 유박을, 유박 퇴비를 뿌려놨는 거고, 그 지금 가운데, 가운데 줄은 지금 씨앗을 그대로 어, 지금 뿌려놨습니다. 씨앗만 뿌리고 상추 같은 경우는 위에다 흙을 덮을 필요가 없어요. 어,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 상태에서 그대로, 어, 조르로 물 떠오셔가지고 물로 이렇게 싹 물, 물을 뿌려 주시면은, 에, 그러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에, 에, 씨앗이, 에, 다 찾아 들어갑니다. 아, 이런 식으로 물을 뿌려 주시면 돼요. 예, 그러면은 얘가 자라가지고, 요즘에는 발화율이, 발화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날씨가, 에, 적당하게 지금 상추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지금 날씨가 지금, 예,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발화율은 저는 상당히 높다라고 봅니다. 예, 발화가 다 잘 되면은 뭐 잡초 제거만 좀 해주시고, 거의 뭐 상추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뭐 농약하고 이런 거 안 하잖아요. 농약하고 이런 거 안 하기 때문에 그래도 텃밭에서 무공해로, 가장 무공해로 들 수, 어, 먹을 수 있는 게, 예, 저는 상추 같아요. 이렇게 뽑아 놓으시면은 이제 봄에 심어놨던 상추가 거의 이제 마무리가 되고, 어, 거의 마무리가 되고, 아, 이놈이 자라면은, 이놈이 이제 한 달이나 한 달, 한 달 정도 자라면은 어쭈 이제 솎아 먹을 정도 자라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봄 상추 그 다 되면 여름에 휴가 갈 때, 여름에 휴가 갈 때 삼겹살 싸가지고 이제 휴가 많이 가잖아요. 그때 이제 야외에 갈 때, 예, 여름에 상추 귀할 때, 예, 이렇게 제가 재배했는 상추로, 어, 뜯어가지고, 어, 야외에 가면은 상추를 이렇게 먹을 수 있다. 아, 여름에 진짜 그 더위에 다 녹아내린, 녹아, 다 녹아내린 안 주고 상추가 잘 안 자라거든요. 근데 유월달에 이렇게 심어 놓으시면은, 예, 팔월달에 가져갑니다. 예, 팔월달에 가, 가기 때문에. 예, 그리고 추석 때 이제 먹을 상추는 다시 팔월달에 지금 요쪽에, 요쪽 반대쪽에, 요 반대쪽에 지금 요렇게 됐는데 요 반대쪽에다, 아, 다시, 다시 심으시면 돼요. 예, 텃밭을 양쪽으로 양분을 해가지고 이렇게, 예, 상추는 계속 두 달 턱걸이로 이렇게 심어 주시면은 상추는 일 년 내내 먹더라고요. 겨울만 빼놓고, 어, 이렇게 먹더라고요. 자, 여름에, 예, 상추가 여름, 여름에 약간, 예, 더위에 강하다는 요 상추, 어, 요 상추 씨앗을, 어, 저는 선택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예, 팔월 휴가 때, 예, 먹을 상추, 어, 유월 초에 이렇게 한번 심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짱뚱어가 상추 씨앗 이렇게 뿌렸다는 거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휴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